실수가 세상을 바꾸다. 우연히 만든 위대한 발견들. 여러분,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는 편리함과 의학기술 중 일부는 사실 누군가의 실수에서 탄생했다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은 우연히 인류의 역사를 바꾼 세 가지 이야기를 만나볼게요. 1. 페니실린. 1928년 영국의 미생물학자 알렉산더 플레밍은 세균 배양 접시를 완전히 밀봉하지 않아 바깥에서 푸른 곰팡이 포자가 날아온 것을 발견했어요. 그런데 이 곰팡이가 주변 세균을 죽이는 것을 우연히 관찰했죠. 이 놀라운 우연이 수백만 명의 생명을 구한 최초의 항생제 페니실린의 시작이었습니다. 2. 전자레인지. 1945년 레이시온사의 엔지니어 퍼시 스펜서는 레이더 장비인 마그네트론을 테스트하던 중 주머니 속 초코바가 녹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마그네트론에서 나오는 극초단파 때문이었죠. 이 우연한 발견은 음식의 마이크로파를 이용할 수 있음을 시사했고 현대 주방의 필수품인 전자레인지가 탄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3. 비아그라. 원래 심장병 환자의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하는 약제로 개발되던 UK92480. 임상시험 중 환자들이 심장 기능 개선보다 뜻밖의 부작용을 호소했어요. 바로 발기 증상이었죠. 심장에는 도움이 안 돼도 성생활에는 도움이 된다며 남성 환자들이 약 수거를 거부했을 정도인데요. 이 예상치 못한 부작용 덕분에 1998년 수백만 명의 삶의 질을 개선시킨 비아그라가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. 이처럼 세렌디피티는 바라지 않았거나 의도하지 않았거나 또는 예측하지 못했지만 운 좋게 발견한 것 또는 우연히 얻은 경험을 뜻합니다. 실패와 실수가 좌절이 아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사실. 실수했다고 좌절하지 마세요. 여러분의 실수가 언젠가 세상을 바꿀지도 모르니까요.